반갑습니다. 최덕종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놓치기 쉬운 뉴스를 딱딱 풀어드리는 최덕종의 딱풀 뉴스입니다. 울산 남구의 국민의힘 의원들이 협약서를 파기하고 의회를 독식하자마자 의회는 해외 연수 계획을 세워 민주당 의원들이 이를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했었습니다. 주민들이 이렇게 어려운 경제 상황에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는데도, 의회가 정상화 안 됐는데도 이들이 해외 연수를 얼마나 가고 싶었는지 다른 지자체 해외 연수 계획을 베끼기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남구의회는 후반기 원구성을 마무리하고도 약속 파기 다툼과 항의 시위 등으로 파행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내부 갈등이 정리되지 않은 가운데 다른 지자체 출장을 베끼다시피 한 계획안으로 뜬금없이 해외 연수를 가려고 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협의할 의지는 없고 자리 차지하면서 기껏 생각한 자들이 어? 국회 출장이라뇨.
집단 해외 연수가 얼마나 급했던지 열세 개 계획안 거의 모두 다른 지자체안을 베꼈습니다. 헝가리 부다페스트, 오스트리아 비엔나, 체코 프라하에서 환경과 도시재생을 벤치마킹하겠다는 계획안은 올해 전북 부안군의회와 지난해 경남 거창군의회의 해외 연수 내용과 거의 비슷합니다. 다른 계획안도 마찬가지. 스페인 방문안은 올해 강원도 고성군의회가 비슷한 이유와 거의 같은 장소로 다녀왔고, 또 다른 계획안은 일본 오사카 역시 이천십팔 년 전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가 지방자치 비교라는 같은 이유로 찾은 곳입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예산은 일 인당 삼백오십만 원, 총 칠천만 원입니다.
울산 정치인들이 지역을 넘어서 중앙 무대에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황명필 조국혁신당 울산시당위원장이 조국혁신당 전당대회에서 최고위원에 당선됐고, 이미영 전 울산시의원은 이낙연 신당 새로운 미래 책임위원회에 선출됐습니다. 윤종오 국회의원은 진보당 원내대표로 왕성한 활동을 펼치고 있고, 김상욱 의원과 더불어민주당 김태선 국회의원은 나란히 양당 원내부대표로 발탁됐습니다. 두 의원은 이십이 대 국회에서 원내 의사일정 조율을 비롯해 주요 정치 현안, 법안 심의 등을 놓고 협상 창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은수 변호사는 전당대회 전까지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전 최고위원은 잔여 임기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 울산 주요 현안 해결과 중앙정치 발전을 위해 나름 역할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을 비롯한 당대표, 최고위원 등 차기 지도부 후보들이 다가오는 주말 울산에 총집결합니다. 이날 울산 투표 결과가 현장에서 발표돼 차기 중앙당, 시당 지도부에 대한 지역 당심이 확인될 전망입니다. 김민석, 전현희 최고위원 후보는 지난 이십일 민주당 울산시당을 방문해 당원들과 스킨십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강선우, 한준호 최고위원 후보도 이십육일 울산을 찾아 당원들과 소통의 시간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 가운데 울산 남구의회 민주당 의원들은 의회 정상화를 위한 집회투쟁을 한 달 가까이 외롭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덕종 의원의 아침 공업탑 인근 일 인 피켓 시위를 시작으로 오전과 점심시간에 민주당 남구의원 다섯 명은 국힘 구의원들과 국힘 국회의원들을 향해 협약서를 이행하고 의회가 정상적으로 작동되어 주민을 위해 함께 일할 수 있도록 나서줄 것을 외치고 있습니다. 만평입니다. 이십삼 일 열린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육십이 점 팔 퍼센트의 압도적인 득표율로 새 당대표로 당선됐습니다. 배신자 논란, 김건희 문자 무시 논란, 공소취소 청탁 논란, 윤심업은 원희룡과의 난투극 등 정말 진흙탕 개싸움 끝에 결론이 난 것인데요. 한 대표 당선을 막기 위해 용산과 김건희가 사실상 개입한 정황이 뚜렷하지만 이제 국민의힘 지지자들한테도 약발이 안 선다는 것이 드러난 것 같습니다. 경향신문은 사설에서 한동훈의 여당 채상병 특검 약속부터 지켜라고 촉구했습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 결과는 총선에 참패하고도 반성하지 않는 윤석열 정부의 위기감을 표출하고 여당의 수직적 당정관계에 전면적 변화를 요구한 것으로 볼 수 있는데, 한 대표는 출사표에서 밝힌 대로 채상병 순직 사건 외압 의혹 규명을 위한 특검 약속부터 지켜야 할 것입니다. 경향신문 사설에서는 한동훈은 이제 용산이 아닌 국민만 보고 용감하게 변화와 쇄신을 해나갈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무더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시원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이 김에 한번 모였습니다.
전은수 화이팅!
화이팅! 최덕종 화이팅!
감사합니다.